심었는데 장마로 인해서 다 소실되고 두 개가 살았네요. 밟지 마, 밟으면 안 된다. 근데 이것이 이제 장마 때문에 지금 이게 이렇게 받침대를 해줘야 돼. 다 죽고 두 개 살았네. <laughs> 약을 안 하고 그랬더니 자꾸 건들면 안 돼, 이제. 원래는 지금 내가 이거 수박은 이게 있잖아. 이 매두가, 이파리가 40개 정도 될 때 수확한다 했잖아. 그 40개 정도가 돼야지 유지가 된다고, 얘가. 왜 녹았잖아요.
아,
위에 녹아버려. 키가 안 되면은, 지 몸을 유지하기가 힘들어.
영양분을 받기 힘들어요.
그렇지, 영양분이랑 뭐 이런 자체가. 풀 안 냈지만, 수박이 다 구석대고
그러면 요 수박은 키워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?
먹을 수 있지? 이거, 또, <laughs> 이거 봐요.
수박을 뜯어본 거예요, 형님.
오, 귀여워.